네, 오늘 펩트론 분석하겠습니다. 펩트론 지금 일단은 조금 위태위태한 게 바닥부터 얼마나 올라갔습니까? 진짜 미친 상승, 지금 연봉인데요. 네, 8,000원짜리가 지금 37만원, 거의 뭐 30배 넘게 올라갔습니다. 네, 3년 동안 30배 넘게 올라갔고 지금 최고점에서 지금 윗꼬리 음봉이 터졌는데 20% 시초가 시작해서 쭉 눌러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락을 시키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어찌됐든 윗꼬리 음봉을 내가 주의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러한 캔들이 나왔을 때는 주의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윗꼬리 음봉이랑 다름이 없는 캔들이 나왔다는 겁니다. 올라갔다가 20% 상승시켰다가 쭉 뺐기 때문에 윗꼬리 음봉이랑 다름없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여기서부터 꺾여가지고 빠져버리면 이런 식으로 쭉 빠지면서 지지 라인, 다음 지지 라인 20만원 선, 그리고 15만원대까지 쭉쭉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준을 삼아야 되겠죠. 어떠한 기준을 삼아야 되겠습니까? 추세를 이렇게 그어 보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 라인 이탈하면은 쭉 빠진다. 어디까지 빠진다? 여기 있는 25만원대 1차적으로 주의를 해야 된다. 왜냐? 매도의 흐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큰 흐름을 봤을 때에는 30배 넘게 올라갔기 때문에 이미 오를 만큼 올랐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 뭐 100만원까지 목표가까지 존버한다. 이거 100만원 갈 거다. 그렇게 그냥 무조건 존버하면은 위험하다는 거예요. 물론 100만원 갈 수 있겠지만 지금 미친 듯이 올랐어요. 지금 바닥부터 여기부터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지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지금 주의를. 네, 그래서 반드시 이 추세 이탈하면은 쭉 빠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평단이 막 20만원대 이러신 분들은 좀 주의를 해야 되고, 뭐 37만원 최고점에 들어가신 분들하고, 그리고 30만원대 들어가신 분들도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네, 여기 뭐 무조건 100만원 간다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나름대로 뭐 본인의 신념도 중요하지만 주의를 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예, 여기 이 라인, 네, 좀 안전하게 손절을 잡으실 분들, 리스크를 줄일 분들은 이 라인을 주의를 해야 되겠고, 좀 버텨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어떻게 말리겠습니까? 예, 하지만 27만원은 지켜줘야 된다. 27만원 이탈하면은 20만원까지도 쭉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1차적인 방어선과 2차적인 방어선까지는 우리가 리스크 대응을 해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뭐 또 다른 호재를 통해 가지고 뭐 100만원 가면 좋겠죠. 하지만 이미 호재를 통해서 갈 만큼 미친 듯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매도의 시그널도 나왔기 때문에 주의를 좀 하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라인을, 이 추세를 타고 가다가, 이 추세 타고 가다가 반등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가면은 더할 나위 없이 또 강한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 이 추세 이탈하면은 조심해야 됩니다. 무조건. 예. 소림사 사불은 핵심만 여러분들에게 분석해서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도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12일 날 오전에 3%대 추천하고 추천하자마자 몇 분 있다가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9시 6분에 안착했습니다. 추천하고 6분 만에 상한가를 간 겁니다. 네, 한국엔코 바로 상한가 추천하자마자 상한가 3%대에 추천했습니다. 시장이 좋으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이 좋지 않을 때 폭락장, 수익을 볼 수 없는 그러한 시장에서도 상한가 종목을 추천하는 그 센스가 중요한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토크도 급등을 먹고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단연간 폭락장에서도 살아남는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소림사의 지금 이 리딩대로 매수신호 매도신호대로 매매를 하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폭락장의 소림사 급등 결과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단타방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대장주 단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립니다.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특별 할인 기간이고 선착순 입장입니다.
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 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한가 먹었습니다. 차트 보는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